안녕하십니까. Sky investment 더녹슨페이스이고요. 저는 코츠테크놀로지를 발표하도록 해, 해보겠습니다. 좀 오타가 있는데요. 이거 지난주 기준 주가이고요. 어, 일단은 가장 큰 아이디어는 K 방산의 수출이 이제 확대됨에 따른 그런 수혜가 있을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단기적인 수혜는 케이투 전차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엘아이지 넥스원 쪽에 뭐 이런 유도 무기들, 미사일들이 수출 확대가 되면 수혜를 보는 구조로 돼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외에도 이제 방산이 아닌 민간 분야 쪽으로도 뭐 전력 쪽이라든가 그다음에 어, 철도 쪽으로도 지금 당장은 아니지만 계속해서 좀 모멘텀이 있는 그게 아이디어가 될 것 같습니다. 이제 이런 식으로 말씀을 드리려고 하고요. 일단은 제일 이제 좋은 점은 이미 수주 잔고가 좀 확보가 되는 상황에서 계속 이제 플러스 알파로 뭐 주요 이제 K방산 업체들의 수주가 될 때마다 뭐 플러스 알파가 이제 이 코츠테크놀로지에도 플러스 알파가 될 것 같다는 게 좋은 점이고요. 그래서 이제 매출이 계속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고요. 회사에서는 어, 영업이익을 되게 보수적으로 뭐 십 퍼센트 뭐 이렇게 얘기하시기도 했는데, 요거는 이제 아무래도 원가 검증이라든가 이런 단가 좀 인하 압력 때문에 조금 신경을 쓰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워낙 이제 기존에 잘 나왔어가지고 십칠 퍼센트가 작년에 나왔었거든요. 근데 올해는 이제 그걸 할 수 있을지 없을지 좀 보수적으로 얘기는 하시는데, 지금 리포트 상으로는 지금 십칠 퍼센트로 좀 나와 있기는 합니다. 그래서 작년에 십칠 퍼센트를 했고요. 계속 매출이 이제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상장을 할 때는 그 케이투 전차나 이런 게 전혀 모멘텀이 없는 상태에서 상장을 했는데, 상장하고 나서 이제 이런 게 붙어가지고 굉장히 좀 빠른 속도의 성장을 좀 보여주게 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가장 큰 거는 이제 케이투 전차고요. 그래서 이제 폴란드 이 차 물량이라든가 뭐 루마니아가 또 된다거나 뭐 이런 기대감이 있고요. 뭐 슬로바키아는 좀 뭐 안 될 수도 있다라는 얘기가 있는데, 그리고 오늘 뭐 비궁 이런 것도 있었는데 이제 유도무기가 있고요. 뭐 항공 쪽으로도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민수 분야는 이 초고압 직류 송전이라는 에이치브이디씨 쪽으로도 이제 하고 있고요. 철도에 여러 가지 그 신호 장치들이 있는데 거기도 다 embedded 컴퓨터들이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한번 공급이 되면은 업체가 안 바뀔 뿐더러 그 계속 유지보수가 하, 그 들어가기 때문에 매출이 추가적으로 계속 발생하는, 그래서 그 한번 이렇게 들어가면 픽스 그 기존 거가 이제 매출로 고정이 되는 그런 점이 좀 장점입니다. 그래서 뭐 방위산업 이렇게 리포트들이 많이 있는데요. 뭐 요거는 다 알고 계시는 내용에서 빠르게 넘어가고요. 뭐 국방비가 이제 더 늘어날 것 같다. 한국 방산이 좀 잘 나가고 있고, 요즘에 이제 나토 회의가 또 있었고, 이건 그냥 지나가긴 했는데 좀 있으면은 아, 이번 오늘 오늘 안에 그 공화당 공화당 전당대회도 있고 해가지고 방위비나 이런 얘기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모멘텀이 좀 더 있을 것 같다라는 내용이고요. 이렇게 분쟁들이 많이 일어나고 있는 상황입니다. 군비 확대가 지속되고 있습니다.
Embedded 컴퓨터라는 게 이제 뭐냐면 저희가 일반적으로 쓰는 게 상용 컴퓨터인데 이 embedded가 되게 많이 쓰이고 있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면은 자동차의 그 이씨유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것도 embedded거든요. 그리고 뭐 모든 기계 그 자체적으로 돌아가게 하는 그 어떤 컴퓨터가 다 embedded 컴퓨터예요. 그래서 그런 거를 주로 이제 이런 세계적인 이런 회사들이 많이 이제 하고 있었습니다. 아티슨이라는 데도 있고요. 이 커티스 라이트는 이제 이 라이트 형제가 라이트고요. 그 라이트 형제랑 싸웠던 사람이 글렌 커티스라는 사람이 나중에 합병을 하긴 했거든요. 이제 뭐 우주항공이나 뭐 그런 정밀기계 쪽 하는데 여기서도 이제 embedded를 좀 많이 했어요. 그리고 이제 뭐 대만의 뭐 어드반테크 이런 데도 있고요. 되게 큰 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주로 이런 데서 많이 하고 있고 굉장히 비싸게 팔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시장 조사 뭐 이런 거 제가 뭐 유료여가지고 있는데 내용은 보진 못하고 이렇게만 첨부를 드렸고요. 그래서 그 중에서 이제 국산, 국내 업체 중에서 이런 embedded를 하는 업체이면서도 주로 이제 방산 쪽을 많이 하는 업체가 이제 코츠테크놀로지입니다. 그래서 대표이사가 아무래도 엘아이지 넥스원 출신이니까 좀 이제 이쪽으로 많이 하시는 것 같고요. 어, 이게 뭐, 그냥 뭐, 엘아이지 넥스원 출신 사람 장사 아니야? 이렇게 그 알아가지고 인맥으로 하는 장사 아니야? 라고 하실 수도 있는데, 사실은 그게 되게 중요한 거거든요. 이게 어떻게 보면 경쟁력이거든요. 그래서 이, 이쪽 엘아이지 넥스원에 많이 하고 있다라는 거 되게 중요한 것 같고요. 어, 현대로템에 지금 케이투 많이 하고 있는데, 정확하게는 이게 현대로템에 바로 들어가는 게 아니라 중간에 다른 어떤 회사를 거쳐서 거기에 납품을 하면 거기에 현대로템으로 들어, 들어가는 구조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렇게 돼 있고, 이제 다른 이제 임원진들도 같이 일하셨던 분들인 것 같아요. 있었고요. 어, 염력이 뭐 이십오 년 이렇게 오래됐다고 하고요. 지금 K방산이 수출이 되고 있어서 이제 좀 좋아지고 있는 거고요. 음, 주주는 이런 식으로 이제 대표이사 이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있고, 나머지 이제 그 외에 같이 하셨던 분들에서 이렇게 있고요. 예, 피에스 investment 이제 오 퍼센트 미만으로 됐고, 이런 식으로 돼 있습니다. 동료 주식은 없는 상황이고요. 이 코츠라는 말 자체가 상용 기상품이라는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군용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는 특수하게 처음부터 이렇게 막 제작을 했었어야 되는데, 이게 무기는 아시다시피 이제 한 번 사용 이제 쓰면은 되게 오래 쓰고 계속 어, 오랜 유지 보수를 하면서 쓰는데, 옛날에 도입된 그 저희 그 전투기 중에 에프오라는 그 되게 오래된 전투기가 있는데 그게 한 사오십 년 썼던 것 같아요. 이제 그런 것도 한 사오십 년 쓰면 계속 그 똑같은 어, 제품과 부품이 계속 공급이 돼야 된다는 그런 게 있는데, 어, 한, 어, 그 무기를 만들기 위해서 특수하게 어떤 업체에서 딱 만들었는데 그 업체가 망해버리면은 부품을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런 문제가 생기다 보니까 여러 가지 이제 그런 거쳐서, 음, 이제 상용품, 그러니까 일반 좀 상용품인데 그런 거를 이제 잘 조합해가지고 쓰는 거를 이제 코츠라고 해서 상용 기성품이라는 개념이 생긴 거거든요. 그래서 이걸 이름을 따가지고 코츠 테크놀로지라고 이름 지었더라고요. 그래서 상용 기성품을 이용해서 무기 체계에 적합한 컴퓨터를 설계한다. 예를 들면 이제 embedded 컴퓨터를 할 건데 어 뭐 씨피유는 어디, 뭐 인텔 거 어디 거, 뭐 메모리는 어디 거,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잘 조합을 해가지고 만드는 거죠. 기존 상용품에서 가져오는 거죠. 그래서 요것도 이제 나름의 산업 표준을 지켜가지고 이제 아키텍처들이 다 있고 이런 식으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런 해외의 주요 single board 컴퓨터 업체들이 있는데 기술 이전도 제한돼 있고 시스템 개량 보수가 불가능하고 특정 무기 체계에 특화가 되어 있으니까 다른 데는 쓸 수 없고 이게 굉장히 이제 제한적인 구조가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게 국산화가 되면 아무래도 이 시스템 개량 보수가 좀 더 쉬울 거고 가격 면에서도 좀 유리할 거고 어, 조금 더 커스터마이징도 좀 쉬울 테니까 다른 무기에 좀 쓸 수도 있는 좀 그런 장점이 생기는 것 같더라고요. 네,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가혹한 환경, 전쟁이나 이런 가혹한 환경에서 써야 되기 때문에 거기서 안정적으로 작동을 할 수 있어야 돼서 결함이 없는 내 결함, 절대 오류가 나면 안 되고, 그다음에 고, 그래서 이제 고신뢰성이 필요하고요. 뭐 안전 무결성 이런 것도 있는 실포 인증이라는 건 아마 철도 쪽에서 쓰는 그 인증인 것 같고요. 뭐, 네, 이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동사의 이제 개, 어, 경쟁력이라고 한다면 이제 씨피유 개발 능력이 있다고 하더라고요. 말씀하시는 게 보통 다른 업체에서는 이제 인텔 기반으로만 짜는 인텔 기반이라는 게 엑스팔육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근데 어, 여기서는 이제 파워피씨라든가 이런 다른 아키텍처의 개발 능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 아키텍처라는 게 이제 엑스팔육도 있고 뭐 암에서 하는 것도 있고 뭐 그 엔비디아는 뭐 쿠다 뭐 이런 것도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파워피씨라는 것도 그냥 그 아키텍처 이름이에요. 그래서 이러한 embedded 쪽에서 이제 많이 쓰는 아키텍처고 이게 뭐 아이비엠, 뭐 인텔 뭐 이런 식으로 예전에 공동으로 개발을 했던 것 같고요. 근데 이게 이제 엄청 많이 쓰이지 않다 보니까 점점 이제 돈이 안 되니까 좀 점점 이제 없어진 거죠, 업체들이. 그래서 가장 마지막에는 이제 모토로라 쪽에서 예전에 이제 반도체 사업부가 있어가지고 프리스케일이라는 회사가 따로 나온 게 있는데 그 이제 프리스케일에서 하던 것도 아마 단종이 됐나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파워피씨로 나오는 게 없는 상황이에요. 그럼 기존의 무기에서 이제 파워피씨로 많이 이용하던 게 있을 텐데 그럼 이제 큰 문제가 생긴 거죠. 그래서 이 파워피씨로 쓰던 거를 이제 다른 아키텍처로 바꿔서 쓸 수 있게 좀 개발을 해서 다시 납품을 하고 이런 걸 지금 코츠테크놀로지가 하고 있고 어, 그걸 이제 물어봤는데 파워피씨가 단종 문제가 있는데 이걸 어떻게 해결하냐, 이게 상당히 어려운 걸로 알고 있는데 회사 측에서는 이제 개발팀에서 그 대체를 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방산용, 산업용, 이제 아까 말씀드린 산업용에도 embedded가 많이 있고요. 기계마다 다 들어가는데 이제 코츠테크놀로지는 방산용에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까 케이투나 이런 것들, 천궁 이런 것도 있고요. 항공무기 에프에이 오십 뭐 이런 것들, 케이에프 이십이 뭐 이런 것들 있고요. 이게 무인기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하고 있는 거, 해양무기 장보고함들 큰 것들. 민수사업은 아까 철도라든가 뭐 초고압 전류 배송하는 거 그런 것들 있습니다. 그래서 분야가 이렇게 있는데요. 이제 가장 큰 거는 single board 컴퓨터라고 되어 있고요. 어, 무기 탑재형 컴퓨터라는 게 이것도 single board 컴퓨터 일종인데 조금 더 이렇게 입니다. 그리고 군용 전시기는 디스플레이인데 화면이 막 깨지거나 안 보이면 안 되잖아요. 막 추운 환경에서도. 그래서 이걸 되게 엄청 튼튼하게 만들어야 되는 그 군용 전시기 또 있어요. 그걸 하고 있고요. 나머지는 민수 분야 그렇게 하고 있고 매출액이 계속 일단은 커지고 있습니다. Single board 컴퓨터의 설명입니다. 단일 회로라서 single board고요. 어, 프로그램 막 설치하는 게 아니라 이미 내장형 프로그램에 설치가 돼 있는 정해진 용도로만 사용하는 그런 컴퓨터입니다. 그래서 가혹한 환경에서 버텨야 되는, 극한 환경에서의 동작이 보장돼야 되는 rugged 컴퓨터라고 하고요. 뭐 병렬 설계도 해야 되고요. 신호, 통신도 되게 중요하니까 신호의 무결성이 있어야 되고 여러 가지 좀 만들기 이제 어려운 특수한 컴퓨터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실제 single board 컴퓨터 이렇게 치니까 뭐 이렇게 파는 데도 있더라고요. 요런, 요런 거는 뭐 주로 통신 쪽 뭐 쓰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디스플레이, 군용 디스플레이여서 뭐 탱크 안에서 이 군용 전시기가 뭐 이렇게 들어가 있으면 이게 절대 망가지면 안 되겠죠. 그래서 신호를 다 받고 입력하고 이런 걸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게 되어 있고요. 아까 말씀드린 single board 컴퓨터 중에서도 무기체계 탑재형이라고 따로 부르는 것들이 있어서 뭐 케이투 전차에 들어가는 거, 뭐 레이더 영상을 뭐 본다던가 여러 가지가 있고요. 민수 분야로는 철도, 뭐 신호, 전력 쪽에서는 초고압, 이런 직류 송전 이런 것도 있습니다. 어, 이 single board 컴퓨터가 이렇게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요게 하나의 이제 컴퓨터에서 이렇게 슬롯마다 요걸 이렇게 딱딱 꽂아가는 방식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요게 실시간 운용체계라고 해서 real time인데 이거 구현하기 되게 어렵다 그러더라고요. 옛날에 한글 한컴 엠디에스에서 뭐 이걸 한다고 그랬었다가 못했던 것 같고요. 이 real time은 지금 국내에서 하는 기술이 없어가지고 계속 외국, 외국 거를 뭐 쓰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절대 이 시간의 오차가 있으면 안 되는 그런 여러 가지 특징들이 있죠. 그거를 구현해서 사용하는 컴퓨터고요. 그리고 이제 엘아이지 넥스원 출신이다 보니까 매출이 지금 일단은 오십 퍼센트 이상이 넥스원으로 돼 있습니다. 그래서 천궁 쪽이, 천궁은 이제 중동 쪽이 이제 가장 모멘텀이 크고요. 폴란드, 동유럽 쪽에 케이투, 그 외의 국가들 하고 있고요. 근데 한국항공우주에서 그 에프에이 오십 쪽에 이제 뭐 컴퓨터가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네, 방위산업이 이렇게 성장을 뭐 한다는 얘기고요. 이런 것들이 이제 큰 회사들이에요. 다 해외 회사고요. 뭐 기술적 진입 장벽이 있다고 하고요. 일단은 국내 회사들이 되게 작은 걸로 알고 있어요. 그리고 같이 코츠테크놀로지 있다가 나오신 분이 차린 회사가 뭐 이제 인텔릭스라는 회사가 또 있- 있어가지고 거기서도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규모가 뭐 거기도 열심히 하고 있는 걸로는 알고 있는데 코츠테크놀로지가 일단은 제일 좀 열심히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이런 식으로 계속 해왔고, 음, 뭐 spin-off라는 개념이 이제 방산 기술을 민간으로 적용하면 뭐 spin-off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철도 쪽이나 이런 걸로 간다 그러면 이제 spin-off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single board 컴퓨터 기반으로 민간 제어하는 시스템에 이제 나가려고 하는 거예요. 뭐 작년인가 그 로봇 쪽으로 좀 신경을 썼던 것 같은데 로봇 쪽은 좀 잘 안 됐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요거는 좀 어렵게 됐고요. 지금 철도 쪽, 그래서 엘에스 일렉트릭에서도 철도를 하는데 이제 그런 쪽이랑도 같이 하고 있고요. 그다음에 발전기 전력 관련해서 여자 제어 시스템 쪽, 이게 아마 효성중공업 이렇게 연결돼가지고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요거 사업별로 이제 무기별로 이렇게 좀 보시면 일단 케이투 전차에 이렇게 많은 부품들이 들어가고 총 한 열아홉 개 정도라고 들었어요. 커티스라이트가 기존에 한 개당 사, 오천만 원 정도였는데 코츠테크놀로지에서는 천만 원이니까 뭐 일억 구천, 그러니까 이, 이억 정도 나가는 거죠, 대당. 그렇게 되고 기존에 커티스라이트에서 받으면은 커스터마이징을 못했는데 지금 코츠테크놀로지에서 하면 다 커스터마이징을 가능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매출이 일어나고 있고 마진율은 뭐 이게 제일 좋은 편이라고 합니다. 네, 그리고 그 외에 뭐 이런 대공포나 뭐 장갑차 이런 데도 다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폴란드 일단 일 차 물량이 일단 사십육 대가 있었고, 그러니까 백팔십 대 중에서 사십육 대가 이제 된 걸로 알고 있고요. 나머지 백팔십 대 중에 어, 백삼십사 대 정도 이제 뭐 올 하반기에 계속 이제 될 것 같다는 얘기가 있고요. 다음 나머지 팔백이십 대까지 될 거라는 이제 기대감이 있는데, 요게 뭐 수출입 은행법이라든가 여러 가지 좀 정부 지원과 좀 얽혀가지고 아직은 조금 주춤주춤 하고 있는데, 이거는 될 수밖에 사실은 없거든요. 계속 써야 돼서 그런 상황이고요. 루마니아도 혹시 하게 되면은 목표 물량은 오백 대 정도라고 하고요. 슬로바키아도 백사 대 정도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국내에도 이제 납품하는 게 있는데 그 사 차 양산 물량이 있어서 그게 백오십 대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제 유도 무기 쪽이고요. 이제 천궁 쪽에 이제 많이 들어가는 건데, 이 천궁도 이제 날아가는 미사일이 있고 이제 발사대가 있는데 다 여기 embedded가 다 들어가는데 미사일에도 요 이제 들어가거든요, 제품이. 예, 유도 관련된 이제 뭔가 계산을 해서 원하는 대로 제어가 돼야 되니까 제어하는 쪽으로 들어가 있고, 어, 사격 대회 같은 걸 하면 이제 탄을 소비하기 때문에 그런 많이 이제 매출이 일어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팔십억 정도 매출이 예상된다. 뭐 이런 식으로 조금 조금씩 이런 것들이 계속 붙는 거죠.
그리고 이제 사우디나 아랍에미리트 쪽에서도 이런 규모의 계속 수출 계약이 이제 얘기가 되고 있습니다. 천마 같은 경우도 개발부터 이제 들어간 프로젝트라고 하고, 사격 시험이 이제 통과가 되면, 어, 그 비군 같은 경우 지금 엘아이지 넥스원 같은 경우 사격 시험 통과한 거가 그럴 거예요. 미국 쪽에서. 이것도 천마도 이제 사격 시험 올해 통과를 했기 때문에 내년부터 생산이 들어간다. 근데 요게 이제 요거 얼마나 되냐 이런 걸 물어보면 회사 측에서 좀 말씀을 해주시기 어렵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방산 특성상. 그래서 그런 부분 조금 이해가 필요할 것 같고요. 항공무기 쪽도 이제 들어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전투기 쪽에 이제 들어가고 있는데, 뭐 엘아이지 넥스원에서 무인기 쪽에 뭐 신경을 많이 쓰고 있다 뭐 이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근데 엘아이지 넥스원이 무인 이런 걸 신경을 많이 쓰나 봐요. 앞으로 이제 전쟁이 이제 무인화되는 추세가 있고, 뭐 미국 같은 경우도 이제 탱크가 먼저 들어가기보다는 주로 이제 무인이라든가 뭐 비행기라든가 이런 걸로 먼저 간 다음에 그 사망자를 최대한 이렇게 피해를 줄이기 위한 전략을 많이 쓰기 때문에 점점 무인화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거든요. 그리고 엘아이지 넥스원은 고스트로보틱스 그 로봇개 그것도 이제 인수하려고 하고 있는 상황이고, 그래서 지상에는 그런 지상 드론이라고 불리는 로봇개하고 무인기 쪽에 좀 넥스원이 신경을 쓰고 있다고 그래서 여기 또 잘 되면 어, 여기에 납품을 또 하는 코츠텍이 좋은 그 음, 평가를 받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한 이제 해양무기 쪽 요걸 하고 있는데, 음, 일단은 종류는 많은데 뭐 함정들이 뭐 몇백 대 만들고 몇십 대 만드는 게 아니다 보니까 수량이 막 많지는 않다고 해요. 근데 어쨌든 어, 종류가 많고 계속 하다 보면 음, 수량이 늘어날 수 있는 것 같고, 이제 기존 여기도 이제 해외 거를 많이 해외 회사 거를 많이 쓰고 있다 보니까 지금 국산을 여기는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런 거에 대한 모멘텀이 조금 있습니다. 그리고 음, 뭐 이제 해군 쪽에 이제 기술력은 자기네가 나름 가지고 있는데 접점이 없다 보니까 이렇게 뭐 해군 제독도 오셔서 나름 회사에서 좀 노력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스핀오프, 이제 민간 쪽으로 나가는 이런 얘기가 있고요. 철도 쪽. 그래서 요 인증을 받은 업체가 지금 없다고 해요. 그래서 만약에 철도 쪽을 계속 이제 하게 되면 어, 자기 코츠테크놀로지가 받을 수밖에 없다고 하더라고요. 그 신림선을 했던 거를 이제 했었고요. 신림선은 끝났고, 이제 다른 어떤 선에서 이런 철도 신호 제어 시스템이 필요하다고 하면은 코츠텍이 들어갈 가능성은 상당히 높습니다. 다른 데서 하기 좀 어려울 것 같아요. 그리고 로봇은 아까 말씀드렸죠. 조금 어려워졌었고요. 이게 초고압 직류송전이라고 이렇게 하는데, 요거 이제 자세하게 저도 이제 모르겠는데, 이것도 이제 어떻게 보면 전력기기 요즘에 좀 핫하니까 거기랑 같이 연결을 좀 될 수 있을 것 같기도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초고압이다 보니까 이것도 오류가 있으면 안 되고 굉장히 내구성도 필요할 거고, 뭐 거기에 필요한 제품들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관련된 내용을 컨트롤러가 이제 들어간다라는 내용도 있는데 요걸 제가 이제 넣었고요. 뭐 원익 피앤이랑 뭐 발전소 이제 여자 제어기를 하고 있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재고자산은 보니까 이제 계속 늘어나곤 있고요. 근데 매출이 연환산을 했을 때는 좀 떨어지는 모양은 나왔는데 원래 그 하반기에 많이 매출이 올라간다고 하고요. 그거는 어, 예산을 집행하는 공공기관의 특성 때문에 하반기에 몰아서 그 연도가 지나기 전에 집행을 해야 되기 때문에 하반기에 많이 이렇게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하반기에 그만큼 많이 늘어나는지 좀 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 해외 수출하는 물량들 계속 잘 돼가지고 매출 잡히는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이제 한국 방산 업체들이 납기를 잘 지켜가지고 미뤄지지 않아서 뭐 좋다 이런 장점으로 얘기를 많이 하는데 납기가 조금 조금씩 미뤄질 수 있나 봐요. 그게 이제 이 회사가 잘못해서라기보다는 여러 가지 뭐, 뭐 사회적인 뭐 상황이라든가 뭐 잘못, 딱히 잘못이라기보다는 사람 일 하다 보면 조금 조금씩 미뤄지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매출이 내년으로 좀 이연되는 거 발생할 수도 있을 것 같고요. 올해 일 분기에도 오- 오히려 이제 작년에 있던 게 이연이 돼서 넘어온 물량도 있었고요. 그 정도 조금 오차는 있을 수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수주잔고가 지금 올해 육백팔십억이고 이제 전체로 따지면은 이제 구백육십억 정도가 있는데 여기 이제 반영 안 된 것들이 많아요. 아까 뭐 여자 제어 시스템에서도 한 오십억 수준, 뭐 아까 유도무기 쪽에서도 뭐 팔십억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계속 이제 붙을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그, 그 올라갈 가능성이 크고요. 리포트에서는 이제 폴란드 이 차일 때 얼마 정도 될 거냐, 뭐 루마니아까지 나가면 어떻게 될 거냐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 삼백팔십억, 삼백팔십억, 뭐 사백삼십억 상당히 많은 거죠. 예. 그리고 미사일 관련돼서도 삼십사조, 아니 삼십사억, 삼십사억, 이십팔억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요게 이제 중요할 것 같아요. 주요 수출 관련된 파이프라인입니다. 그래서 뉴스 플로우에서 이런 것들 뭐 잘 됐다라는 게 나올 때마다 계속 이제 주가가 튈 수 있는 모멘텀을 좀 가지고 있을 것 같아요. 이런 것들이 이제 종류가 많다 보니까 굉장히 좋아 보이고요. 그리고 이제 보수적으로 이제 오피엠을 제시한 이유는 아무래도 원가 검증 등의 절차가 있어서. 그래서 이제 이 회사가 좀 힘을 키우고, 어, 오히려 이제 해외에 직접 이 제품을, 어, 수출할 수도 있는 그런 어, 성장이 있는 회사가 되면 아무래도 이런 문제는 좀 적어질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단계가 아니기 때문에 국내 방산업체와 같이 가기 때문에 조금 조심스러운 면이 있는 것 같고요. 매출의 계절적 특성은 아까 이제 정부 예산 집행 특성이 있고요. 현재 이제 케이투 전체 의존도가 너무 높은 거 아니냐라는 얘기도 있는데 뭐 결국 엠알오 매출이 계속 발생하니까 타격을 당장 받지, 받긴 또 어려운 구조인 거죠. 그 상황에서, 어, 천마 이런 것들이 계속 신규 매출이 붙기만 하는 상황이니까 상당히 좀 좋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전 좀 의외인 게 납품 단가가 국내에 큰 차이가 없대요. 근데 해외 쪽으로는 영업이익률이 좀 더 좋게 나올 수 있나 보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상황이고, 주로 자기네가 결정한다기보다는 이제 그 비용을 좀 통보를 받는 구조로 되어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해외 쪽으로 이제 진출할 수 있는 성장을 하고 싶어 하고요. 음, 증자 뭐 이런 계획은 좀 없다고 했고요. 일회성 비용도 없다고 했습니다. 뭐 오히려 호재가 발생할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얘기를 좀 하시더라고요. 네, 매출은 계속 백억씩 늘어나고 있었고요. 어, 지금 여기가 이제 사무실이 그 비올이 있는 건물에 갇히고 비올이랑 같은 층에 있어요. 거기가 조금 오래됐는데, 어, 뭐 판교나 이런 데로 지금 당장 옮기자니 임대료가 굉장히 높아가지고 사실은 그쪽으로 가면 좋은 인재들을 또 많이 이제 할 수 있는데 아직까지 고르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고, 당장은 지금 캐파가 적다 보니 그 테크노파크라는 건물에 있는데 거기서 빈 곳만 나오면은 다 이렇게 계약을 하고 있는 정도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좋게 보이고요. 연구 인력 막 뽑았는데 연구실이 모자라가지고 막 자리도 없을 정도라고 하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성장이 되게 빨리 나오고 있는 거라는 걸 조금 암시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생산하는 것도 계속 이제 확대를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뭐 라인 작업이라기보다는 다품종 소량 생산이라서 이렇게 막 이렇게 뭐 조립을 한다든가 뭐 이런 식으로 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소프트웨어 개발 인력을 계속 이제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어, 인력도 장, 상장한 때가 이 정도였는데 지금 백팔십 명이니까 오십 퍼센트 정도 늘어난 거고 더 늘어난다고 하거든요. 이 중에 개발 인력이 또 반이라고 하고요. 그래서 상당히 빨리 좀 확장을 하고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일단, 어, 가장 어려운 게 이거 valuation인데, 음, 고민스러운 거는 영업이익률이 지금 상당히 높거든요, 코츠테크놀로지가. 그리고 앞으로 요거를 유지한다는 보장이 사실 없어서 더 낮아진다고 일단은 보수적으로 봐야 될 것 같은데요. 그래도 다른 업체, 방산 업체 뭐 수준이거나 그거보다 높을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방산업체들이 이 오피엠이 높아서 막 value를 받는 건 아닌 것 같고, 앞으로 그 수출 그런 확대 가능성에 대해서 multiple을 받고 있기 때문에, 어, 동사도 그런 관점으로 접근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이제 제가 요거 척도로 잘 사용하는 오피 마진과 영업이익 곱했을 때는 그래도 요 정도까지는 갈 수 있지 않을까. 요거는 이제 잠재적으로 좀 공격적으로 보는 시총인데 이천억 좀 안 되는 데까지도 좀 볼 수 있을 것 같고요. 어, 그래서, 음, 저는 이제 피비알로 조금 간단하게 봤어요. 그래서 지금 여기 피비알이 뭐 삼, 삼, 사 대까지 이렇게 와 있는데, 어, 그 정도 수준까지 좀 갈 수 있지 않을까 좀 대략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고, 계속 이제 모멘텀이 나오는 과정들을 봐가면서 피어 그룹들의 수준과 좀 비교하면서 valuation을 그때그때 좀 해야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가지 가정을 제가 해가지고 이거 평균 낸 가격을 제가 지금 목표 가격으로 설정을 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